남은 건 침묵뿐. 남은 건 침묵뿐. 대사를 잊어버리면 어쩌지?
두려워하지 마세요. 대사는 외우는 게 아니라 진심을 말하는 거니까요. 자.
줄 아니요? 이것이 왜 여기 있다냐?
놔두고 갔나?
어, 그런가? 그랬나? 어. 어. 누구도 설마. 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 아니, 이 살인마들이 이것으로 우리 봉구를. 아, 그게 아니고요. 어떻게 된 거야? 그럼 내가 우리 봉구를 먹은 거요?
네, 먹었어요.
야, 조용히 하라! 금매나자 석풍이 선생하고 운동을 시켰더만 모여서 살인이요. 야, 먹으자. 아니 진짜 같이 먹어놓고 왜 그래? 소리야! 야, 야,
여러분, 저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. 네, 네, 맞아요. 마지막 방송이에요. 그동안 절 조금이라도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제가 떠나, 아, 떨어질 거면 빨리 떨어지라고요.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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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셨지? 아, 아, 그 조금 더 있다가 떨어지고 싶었는데. 아, 아, 그런, 어? 별풍선을, 어! 어, 지금 별풍선, 어, 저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별풍선 처음 받아봐요. 어, 감사합니다.
어, 나의 저지 수트, 나의 피부, 나의 껍질, 날 부드럽게 감싼 나의 누에 고치, 나의 갑옷, 나의 감옥, 널 떠날 수 없어 my 저지, 널 사랑해, 난 사랑해. 난 저질. 물론 어떤 날은 조금 겁이 나기도 해. 이 방이 내 무덤이 되는 것은 아닐까? 내 눈앞에 모니터가 내가 평생 할 그런 세상이 아닐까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은근한 공포 따위는 주머니 속에 in the pocket. 이 방은 스물여섯, 내가 쉬어가는 환승역.
쌍둥이 천사 둘을 탄생시켰죠. 아름다운 날개를 꿈꾸며 하루 종일 밖에서 겨울들을 보냈죠. 드디어 완성됐을 땐 행복했죠. 산 너머 해가 지고. 이게 다야?